안녕하십니까? 명왕, 당신에게 힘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음 무거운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휴대폰을 잠시 내려놓고 집중해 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깊은 상처를 부드럽게 감싸고 작은 위로와 지혜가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부처님의 좋은 말씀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 앞에 함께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배신으로 인해 밤잠을 이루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요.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년 전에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관계의 고통, 특히 불륜이라는 업연 속에서 겪는 마음의 아픔을 부처님의 지혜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분과의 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배신을 경험하셨나요? 믿었던 사람이 다른 이와 관계를 맺는 것을 알게 되셨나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마음은 분노와 슬픔, 원망과 절망에 휩싸이게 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하는 의문이 끊임없이 떠오르죠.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고통을 이미 예견하고 계셨습니다. 사성제의 첫 번째 진리인 고성제에서 인생은 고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를 절망하게 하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통의 실상을 정확히 알아야 해탈의 길이 열린다는 뜻입니다. 불륜으로 인한 고통의 뿌리를 들여다보면 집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내 사람, 내 배우자, 영원히 함께할 사람이라는 소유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다. 영원한 것은 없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도 우리와의 관계도 언젠가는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우시겠지만 이것이 바로 제행무상의 진리입니다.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을 인정할 때 진정한 평안이 찾아옵니다. 왜 하필 나에게? 하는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때 우리는 업보의 관점에서 이 상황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겪고 있는 고통도 과거 어떤 행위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운명론적으로 받아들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고통을 통해 우리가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옛날 한 수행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왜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과거를 탓하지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 선한 마음을 내는 것이 중요하다. 배신한 상대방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오르실 것입니다. 어떻게 나를 이렇게 배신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드시겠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은 고통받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상대방도 무명과 번뇌에 휩싸여 그런 선택을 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상대방의 행동을 용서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상대방도 고통받는 중생임을 이해하라는 뜻입니다. 분노와 원망은 우리 마음을 더욱 어둡게 만들 뿐입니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상대방의 무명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우리 마음을 평안하게 합니다. 지금 겪고 계시는 고통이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이 고통을 통해 우리는 깊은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고통을 통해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생로병사의 고통을 목격하고 출가의 길을 택하셨던 것처럼요. 우리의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고통이 우리를 더 깊은 진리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고통은 깨달음의 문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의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마시고 그 안에서 배울 점을 찾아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모든 만남에는 깊은 인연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연히 만나서 사랑하게 된 것이 아니라 전생의 인연이 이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인연이 선한 인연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원한이나 미움의 인연으로도 만나게 됩니다. 지금 겪고 계시는 고통스러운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 역시 해결해야 할 업연의 하나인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원수와 원수가 만나는 것도 업연, 사랑하는 이와 만나는 것도 업연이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 시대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한 여인이 남편의 바람기 때문에 큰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부처님께 찾아가 하소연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왜 제 남편은 저를 배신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그녀의 전생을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생에 그대가 그를 배신한 적이 있다. 지금 그 업보를 받고 있는 것이다. 여인이 깨달음을 얻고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이제 그 업연을 선한 인연으로 바꾸어라. 자비로운 마음으로 그를 용서하라. 지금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업장 소멸의 기회로 받아들여 보십시오. 과거의 나쁜 업을 씻어내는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부처님께서는 업장을 소멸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째는 참회, 둘째는 보시, 셋째는 지혜로운 수행입니다. 참회는 과거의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는 것입니다. 내가 과거 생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을 수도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보시는 다른 이들을 위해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고통받는 다른 이들을 도우면서 자신의 업장을 소멸시키는 것입니다.
모든 나쁜 인연은 선한 인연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적을 친구로 바꾸는 것이 진정한 용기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상대방을 원망하고 미워하면 악연이 계속 이어집니다. 하지만 자비로운 마음으로 용서하면 그 악연이 선연으로 바뀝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보살의 마음입니다. 옛날 한 선승이 자신을 배신한 제자를 용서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어찌 그런 나쁜 제자를 용서하십니까? 선승이 답했습니다. 그를 미워하면 내 마음이 더러워진다. 그를 용서하면 내 마음이 깨끗해진다. 모든 관계는 무상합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사랑도 언젠가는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슬퍼할 일만은 아닙니다. 무상함을 깨달으면 오히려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공하다고 하셨습니다. 실체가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체가 없는 환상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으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마치 꿈에서 깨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비심을 실천해 보십시오. 먼저 자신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가져보세요. 나는 고통받고 있다. 이 고통이 사라지기를 바란다. 이렇게 자신의 고통을 인정하고 자비를 베푸세요. 그 다음에는 상대방에게도 자비심을 향해 보세요. 그 사람도 고통받고 있을 것이다. 그 고통이 사라지기를 바란다. 마지막으로 모든 중생에게 자비심을 확장해 보세요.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란다. 이렇게 자비심을 키워나가면 우리 마음이 점점 넓어집니다. 고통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이제 참회의 길로 들어서 보겠습니다. 참회는 단순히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참회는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뉘우침입니다. 과거의 모든 잘못된 행위와 생각을 깨끗이 정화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참회하는 자는 죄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참회하면 모든 업장이 소멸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함께 참회해 보겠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시고 따라해 주세요. 과거생부터 지금까지 제가 지은 모든 죄업을 참회합니다. 몸과 입과 뜻으로 지은 모든 악업을 참회합니다. 참회 다음에는 용서가 따라옵니다. 먼저 자신을 용서해 주세요. 나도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었다. 나도 실수할 수 있는 존재였다. 이렇게 자신을 용서하고 나면 상대방을 용서하는 것도 쉬워집니다. 상대방도 우리와 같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용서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이다. 용서를 통해 우리 마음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원망과 분노의 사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3-3 관음보살의 자비. 관음보살은 자비의 상징입니다. 모든 중생의 고통을 듣고 구원해 주시는 분입니다. 지금 우리의 고통도 관음보살께서 들고 계십니다. 우리를 구원하려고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관음보살의 진언을 함께 염송해 보겠습니다. 옴 마니 반메 훔. 이 진언의 의미는 연꽃 속의 보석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깨달음의 보석을 찾으라는 뜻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고통 속에서 소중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의 관계가 끝났다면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는 말씀입니다. 과거의 상처에 연연하지 마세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내려놓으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자유로운 존재입니다. 어떤 선택도 할 수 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새로운 인생을 설계해 보세요. 더 지혜롭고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 보세요. 지금까지 함께한 이 시간의 공덕을 회향하겠습니다.
회향은 자신이 쌓은 공덕을 다른 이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먼저 고통받는 모든 이들에게 이 공덕을 회향합니다. 불륜과 배신으로 상처받은 모든 이들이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배신한 그 사람에게도 이 공덕을 회향합니다. 그 사람도 진정한 행복을 찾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중생에게 이 공덕을 회향합니다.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깨달음을 얻기를 바랍니다. 원컨대 이 공덕으로 모든 중생이 성불하기를 발원합니다. 앞으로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수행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감사 인사를 드려보세요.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든 감정이 올라올 때는 심호흡을 하며 관음보살 진언을 염송하세요. 옴 마니 반메 훔. 잠들기 전에는 하루를 돌아보며 참회와 발원을 해보세요. 오늘 지은 모든 선업이 모든 중생에게 회향되기를 발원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가져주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씩 나아가면 됩니다. 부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마무리. 오늘 함께 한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작은 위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불륜과 배신이라는 고통스러운 경험도 결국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인연입니다. 이 고통을 통해 더 깊은 자비심을 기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이 있는 곳에 깨달음이 있다. 지금의 고통이 여러분을 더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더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홀로 견디기 어려울 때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려 보세요. 삼보님의 가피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찾기를 발원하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석가모니불. 오늘 함께 나눈 말씀들이 여러분의 삶에 든든한 힘이 되길 바랍니다. 삶이 고되고 지칠 때마다 명왕, 당신에게 힘이 되는 이야기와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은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